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민이네 다육에서 <clears throat> 오랜만에 삼천 원, 사천 원 다육이, 자, 세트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삼천 원, 사천 원 다육은, 자, 택배로 열다섯 개 주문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 방문하시면은 열다섯 개에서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오랜만에 삼, 삼천 원, 사천 원 다육이 세트 주-, 오랜만에 영상으로 선보이게 되었고요. 또 새로운 아이들도 좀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살구미임금 군생입니다. 자, 이게 금 선명하고 너무 이쁘죠. 군생으로서. 제 생각에 이거 합식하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제가 합식을 한번 영상 촬영하고 합식을 한번 제가 키운, 키우려고 합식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 살구미임금 군생이, 자, 들어왔습니다. 자, 살구미임금 군생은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이 두, 평균 이 두 정도로 아주 이쁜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합식하면 아주 이쁜 살구미임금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어휴, 이 친구 좀 깨끗하지 못한데 제가 이렇게 그린 에메랄드 금, 자, 이렇게 거의 외두고요. 자, 이 그린 에메랄드 금의 경우에는 어, 지금 이렇게 세력 좋죠. 자, 주문하시면 이렇게 작은 아이보다 먼저 주문하시면 이렇게 크고 깨끗한 아이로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얼굴 크고 깨끗한 아이를 또 사입을 해올 예정이라 작은 아이는 제가 이제 조금 사이즈를 키우기 전까지는 잘 안 보내지 않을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두 번째는 그린 에메랄드 금 보이고 있고요. 단품 가격 사천 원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 그린 에메랄드 금 볼 수 있고요. 사천 원짜리는 한 품목에 최대 세 개까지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 부분 참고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파인로즈 미니입니다. 자, 이렇게 자, 갈색으로 멋진 색깔 뽐내고 있는 파인로즈 미니이고요. 파인로즈의 경우에는 자, 굉장히 잎장이 통통하면서 갈색으로 물드는 게 매력적이죠. 자, 이런 파인로즈 미니 단품 가격 사천 원입니다. 파인로즈 미니 선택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수연입니다. 수연. 어, 이게 수연이 좀 색은 좀 빠지죠, 지금 계절이. 그래서 자, 이렇게 수연 볼 수 있고요. 자, 수연 군생. 자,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너무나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수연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수연 군생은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수연 군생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연 금입니다. 칠, 아, 육 센티미터 포트에 작은 포트에 들어있고요. 자, 이런 수연 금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연금은, 어, 단품 가격이 사천 원입니다. 자, 이런 수연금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연금. 자, 수연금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합식하면 이쁜 아이입니다. 옐로우 멜로우예요. 자, 옐로우 멜로우 외두이고요. 자, 이런 옐로우 멜로우 외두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옐로우 멜로우 외두는 자, 이렇게 보시면 옐로우 멜로우 외두 있고요. 합식하면 굉장히 이쁜 친구죠. 옐로우 멜로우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옐로우 멜로우. 이렇게 옐로우 멜로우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세스입니다. 키세스. 자, 갈색으로 이 색감이 매력적이고요. 키세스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프릴까지는 아니지만은 잎이 약간 꼬부라지는 느낌도 있네요. 자, 이런 옐로우 멜로우는, 아, 옐로우 죄송합니다. 키세스는 단품 가격 삼천 원. 키세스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세스. 이런 키세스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메비나 금 볼 수 있습니다. 메비나 금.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지만은 굉장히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 꾸준히 사랑받는 품종 메비나 금입니다. 자, 이런 메비나 금 단품 가격 사천 원이고요. 메비나 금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있고요. 자, 그리고 메이플입니다. 자, 새엽이지만 이렇게 색감도 좋고 잎장이 약간 멋진 연꽃처럼 이렇게 보이 멋스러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꽃 느낌도 있고요. 자, 이런 메이플의 경우에는 자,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자, 색이 좀 다소 빠졌지만은 그래도 아직 제법 이쁩니다. 메이플. 자, 단품 가격 삼천 원, 메이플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메이플. 자, 그리고 레티지아 백금입니다. 이렇게 금이 살짝살짝씩 들어가 있고, 이런 아이는 또 금이 조금 더 눈에 띈, 띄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레티지아 백금, 이런 레티지아 백금도 만나실 수 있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레티지아 백금. 이런 레티지아 백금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환엽으로 굉장히 이쁜 얼굴 센세이션입니다. 센세이션. 어, 잎이 약간 통통하면서 잎장이 굉장히 이쁘죠. 상큼하니. 자, 이런 센세이션 볼 수 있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센세이션. 센세이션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 자, 그 다음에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자, 이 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 군생이고요. 자, 굉장히 귀여운 아모르 파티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착해졌죠. 아모르 파티의 경우에 지금 제가 여기 박스 진열을 이렇게 해놨는데, 진열해 놓은 거 여기 얼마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모르 파티 굉장히 많습니다. 한 아모르 파티가 지금 한 오십 개 이상은 있어요. 자, 이런 아모르 파티 단품 가격 삼천 원. 아모르 파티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모르 파티.
자, 그리고 육 센티미터 작은 포트지만은 굉장히 색감도 이쁘고 잎이 이쁜 뉴진스입니다. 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반응이 좋은 다육이고요. 자, 이런 뉴진스. 자, 이렇게 보시면 색감 굉장히 좋죠. 자, 이런 뉴진스 단품 가격 삼천 원. 뉴진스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뉴진스. 자, 이런 뉴진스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다육은 테슬라입니다. 어, 테슬라가 삼천 원이면 가격이 엄청나게 착해진 거예요. 테슬라가. 자, 이런 테슬라도 착한 가격 삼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얼굴도 칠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가지고 제법 크고요. 이렇게 크고 멋진 테슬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테슬라도 삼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짱짱하고 멋스러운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 친구는 수형이 다소 아쉽지만은, 자, 아이고, 이렇게 좀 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 짱짱하고, 자, 얼굴 반듯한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반듯한 아이가 많습니다. 자, 핑크 샴페인이고요. 자, 칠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찬 사이즈. 자, 핑크 샴페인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핑크 샴페인. 자, 그리고 환염 레드콘입니다. 환염 레드콘. 자, 이렇게 멋지고 이쁜 얼굴, 멋지고 이쁜 얼굴이 가득하고요. 자, 지금 조금 제가 물을 말렸는데, 어, 내일 약하게 관수를 할 예정, 아, 내일 약하게 관수를 할 예정이에요. 자, 이런 환염 레드콘은 단품 가격 삼천 원. 환염 레드콘 보실 수 있습니다. 환염 레드콘. 자, 그리고 모노케로티스입니다. 모노그물에서 금도 많이 유명한 종자이고요. 자, 이런 모노케로티스. 자, 단품 가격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모노케로티스도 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모노케로티스. 이렇게 모노케로티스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멋지고 깨, 외두이지만은 깔끔하고 멋진 얼굴 스파이시입니다. 스파이시가 가격이 정말 많이 착해졌죠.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자, 황금색 계통으로 물이 드는 멋진 친구입니다. 자, 이런 스파이시 단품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 스파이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스파이시. 이런 스파이시 보실 수 있고요.
자, 또 어떤 아이가 있을까요? 자, 이번에는 엘레강스 크라슐라입니다. 엘레강스가 알비칸스도 있고 크라슐라도 있는데 이런 멋진 엘레강스 크라슐라, 약간 탑돌이, 탑돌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보라색, 빨간색으로 멋지게 물드는 품종입니다. 자, 지금은 이게 물이 빠진 상태인데 이런 엘레강스 크라슐라도 볼 수 있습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 엘레강스 크라슐라입니다. 자, 그리고 우샤미인입니다. 우샤미인. 우샤미인 군, 이 두 이상 군생이고요. 이런 우샤미인 흔하지 않은 품종입니다. 천대전송과 약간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천대전송과 다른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샤미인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우샤미인. 자, 그리고 보라색 불꽃처럼 멋있는 다육이에요. 다크 아이스입니다. 보랏빛 불꽃처럼, 자, 그러한 멋스러움이 있죠. 자, 이런 다크 아이스라는 다육이고요. 다크 아이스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 다크 아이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다크 아이스. 자, 그리고 자, 카시오 적금 미니입니다. 아, 이 색감 좋죠. 카시오 적금 미니. 꾸준히 사랑받는 다육이죠. 카시오 적금. 자, 이런 카시오 적금 미니는 단품 가격 삼천 원. 카시오 적금 미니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미니. 카시오 적금 미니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도 새로 들어왔어요. 자, 어, 이 가격이 육천 원 그랬었는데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자, 펄그레이입니다. 펄그레이. 자, 이런 펄그레이가, 자, 단품 가격 사천 원이에요. 단품 가격 사천 원인데 제가 그래도 조금 더 이쁘고 실한 상품 한번 또, 어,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자, 펄그레이를 이 구성에 넣었습니다. 펄그레이 단품 가격 사천 원이고요. 어, 이런 아이 얼굴 멋지죠? 자, 펄그레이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펄그레이의 경우에는 이 안에 이러한 펄들이 매력적인 다육이죠. 잎이 물들지 않아도 굉장히 이쁜 다육이에요. 지금 환엽으로 굉장히 멋스럽죠. 자, 이런 펄그레이 단품 가격 사천 원. 펄그레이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리엘입니다. 아리엘이 저번에 물 주고 조금 이제 배고파지려고 하는데, 확실히 이게 배고파지려고 하면은 색깔도 이쁘게 내고 이뻐져요. 자, 이런 아리엘. 자, 핑크색으로 통통한 아리엘이 이것보다 더 큰 얼굴도 많습니다. 자, 아리엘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아리엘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리엘.
자, 그리고 어, 티엠이 지금 얼굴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런 아이, 지금 이, 이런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윤기 있고 이쁘기 때문에 티엠이 아주 그 현장에서는 꾸준히 아주 잘 팔리는 품목입니다. 자, 티엠 삼천 원이고요. 얼굴 윤기 있고 굉장히 이쁩니다. 게다가 지금 이 계절의 색감도 아주 빠지지 않고 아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티엠. 자, 티엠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자, 티엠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티엠. 자, 그리고 에케 몽블랑입니다. 에케 몽블랑. 동글동글 환엽으로 굉장히 귀여운 품종 에케 몽블랑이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에케 몽블랑. 에케 몽블랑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에케 몽블랑. 자, 그리고 블루사우루스예요. 블루사우루스. 블루드래곤과 상당히 유사한 품종이고요. 이런 블루사우루스도 자, 중품으로 키워보면 굉장히 이쁜 품종입니다. 자, 블루사우루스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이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아모르예요. 아모르. 아모르가 희한하게 지금 많이 이뻐졌어요. 아모르가 많이 이뻐진 아모르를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아모르. 아모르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 아모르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모르. 너무 이뻐진 아모르예요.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품종이에요. 지금 이래도 이게 나이가 들고 좀 크면 검은색 장미처럼 진짜 이쁜 품종입니다. 자, 푸시케입니다. 푸시케. 자, 이런 푸시케가, 아, 푸시케 미니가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푸시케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푸시케. 푸시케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케마리아입니다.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 자, 정말 마-, 이쁘게 생긴 화가다처럼 정말 이쁜 다육입니다. 에케마리아. 자, 핑크색으로 물드는 품종인데 지금 계절에는 그렇게 멋지게 물드는 색감까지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자, 이런 에케마리아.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핑크스텔라입니다. 핑크스텔라. 자, 핑크스텔라 자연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핑크스텔라 자연군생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단품 가격 삼천 원. 핑크스텔라 자연군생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 이렇게 멋진 포토시나가 이게 묵으면은, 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을 오므리면서 물드는 게 굉장히 이뻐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그러한 부분이 좀 매력이 있는 포토시나입니다. 이런 포토시나 단품 가격 삼천 원. 합식해도 이쁜 품종입니다. 포토시나. 그리고 포토시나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시에라입니다. 시에라 입장수 굉장히 많고요. 약간 보라 계열로 물 들어주는 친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에라. 이런 시에라 자구도 잘 나와요. 시에라 아마 물을 좀 좋아하죠. 자, 이런 시에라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시에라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시에라. 자, 그리고 이 친구 라탐이에요. 라탐. 라탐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자, 라탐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라탐은 지금 좀 판매가 돼서 어, 어차피 한 토요일쯤에, 내일이나 일요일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라탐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라탐. 자, 그리고 벨라도나 볼 수 있습니다. 벨라도나. 벨라도나가 입장수가 많고 또 색감도 좋아서 벨라도나 묵으면은 어, 애기 때도 이쁜데 벨라도나는 묵으면 묵을수록 또 훨씬 더 이쁜 게 벨라도나입니다. 자, 이런 벨라도나 단품 가격 삼천 원. 벨라도나도 보실 수 있습니다. 벨라도나. 자, 그리고 제스타 미니고요. 자, 미니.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제스타 미니. 이런 제스타 미니는 단품 가격 삼천 원. 제스타 미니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스타 미니. 제스타 미니 있고요. 자, 그리고 축전입니다. 축전이 탈피가 진행 중이라 지금 두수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축전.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탈피를 하고 있어요. 꼬질꼬질한 게 아니지, 지금 탈피를 해서 이렇게 깨끗하고 이쁜 얼굴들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축전 삼천 원인데 나쁘지 않아요. 탈피해서 지금 어, 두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축전 보실 수 있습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 축전입니다. 자, 그리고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입장 반듯하고 얼굴 굉장히 이쁘고요. 자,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묵히면 정말 대단히 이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루엣 느낌 비슷하게 이쁜 게 이 핑크 크리스탈이에요. 자, 이런 핑크 크리스탈도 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자, 그리고 화이트 자라고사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자라고사. 자라고사 중에서 좀 개체수가 흔하지 않은 아이고요. 이런 화이트 자라고사도 보실 수 있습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 화이트 자라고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보라색으로 물드는 굉장히 이쁜 품종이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 다육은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자, 바닐라비스 군, 어, 자연, 군생이고요. 지금 이제 자구가 하나씩 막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제가 이게 오래, 우리 집에서 오래 키워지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자구가 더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친구가 얼마 전에 물을 먹어서 색이 좀 빠졌어요. 어, 이 친구 이런 아이들보다 색은 덜 빠진 좀 배추 같지 않은 느낌으로 보내드립니다. 주문하시면은. 자, 바닐라비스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바닐라비스. 자, 그리고 초심입니다. 초심. 초심도 많이 크고 있고요. 초심. 이런 초심도 볼 수 있습니다. 초심 단품 가격 삼천 원. 이렇게 초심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초심. 자, 그리고 굉장히 풍성한 라울금입니다. 라울금. 자, 이게 자구 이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런 라울금. 네, 라울금 이렇게 풍성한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라울금, 이렇게 자구 빠글, 어, 자구 빠글빠글 굉장히 많죠. 자, 이런 라울금 단품 가격 삼천 원. 라울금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라울금. 자, 그리고 케라리언입니다. 자, 핑크색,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굉장히 이쁜 품종 케라리언이고요. 자, 얼굴도 반듯하니 굉장히 이뻐요. 케라리언. 이 케라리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초연이 있고요. 초연. 초연 묵으면 묵을수록 굉장히 이쁜 품종입니다. 지금 외두로 얼굴 하나지만은 정말 묵으면 묵을수록 이쁜 게 이 초연입니다. 초연. 자, 이런 초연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초연. 초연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보라색으로 동글동글 굉장히 귀여운 마타입니다. 마타. 색이 좀 다소 빠진 게 아쉽지만 어, 계절에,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좀 어쩔 수, 어쩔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구가 하나씩 나오네요. 마타가. 자, 이런 마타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마타. 자, 그리고 자, 누비노바 자연군생이고요. 아, 이거 이렇게 무너졌는데 무너지지 않은, 자, 이런, 어, 이게 무너진 게 아니라 제가 그때 한번 밖에다가 내놨더니 좀 탔어요. 그래서 이 화상은 좀, 화상을 입은 거는 최대한 회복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금이 좀 잘 나오는 품종입니다. 자연적으로. 자, 금이 잘 나오는 품종 누비노바이고요. 단품 가격 삼천 원입니다. 자, 누비노바 이거 보실 수 있습니다. 루비노바. 자, 그리고 에케문스톤입니다. 에케문스톤. 어, 이렇게 멋진 붉은 라인 그려주면서 이뻐지고 있는 에케문스톤입니다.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 단품 가격 삼천 원. 에케문스톤도 지금 많이 묵어서 이뻐지고 있고요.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에케문스톤. 자, 그리고 엣지라인입니다. 엣지라인. 깨끗하면서 어, 여름에도 이 붉은 계열이 잘 빠지지 않는 멋진 품종입니다. 엣지라인. 자, 이런 엣지라인 단품 가격 삼천 원이고요. 이런 엣지라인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엣지라인. 자, 그 다음에는 퓨어러브예요. 잎은 굉장히 이쁜데 어, 물을 줬더니 뭐 색이 굉장히 많이 빠졌죠. 자, 이런 퓨어러브, 이게 젤리화가, 젤리화가 돼서 굉장히 이뻐졌네요. 이 퓨어러브가. 자, 이런 퓨어러브는 단품 가격 삼천 원. 퓨어러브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퓨어러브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어, 블랙킹 실생인데요. 지금 멋진 라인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 정도밖에 없, 없는데 이 블랙킹 실생도 자, 내일 들어와요. 내일 또 한 두 박스 정도는 들어오니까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 주셔도 됩니다. 이것보다 좀 더 큰 아이로 준비해서 내일 들어올 예정이니까 이렇게 블랙킹 실생 굉장히 인기 많은 품종이에요. 자, 이런 블랙킹 실생은 단품 가격 육천, 아, 삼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블랙킹 실생까지 해가지고 자, 민이네다육 오랜만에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 자, 세트로 주문하실 수 있는 삼천 원, 사천 원 다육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자, 택배로 많은 주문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국민다육도 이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또 촬영을 해서 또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